단상 모터의 엠씨티와 ZCT 결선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. 어, 이건 기본인데요. 일단 MCT 기준으로는 R상에는 선이 무조건 관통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ZCT 기준으로는 두 가닥 선이 무조건 관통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요게 기본 방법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알에스를 관통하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으로는 V결선이라고 해서 어, 한 선으로 R과 S를 관통시키고 나머지 N상을 T에 관통시키고 제트씨티에 두 가닥을 넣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L선 하나로 R, S, T를 모두 관통시키고 제트씨티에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. 결론은 R상은 무조건 관통을 시켜야 되고 제트씨티는 두 가닥 선이 모두 들어가야 됩니다. 이 방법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.